네, 안녕하세요. 만식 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종은 SUV를 대표하는 두 차종을 준비해 봤고요. 아쉽게도 BMW X3는 준비를 하지 못했습니다. 이 차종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GLK 220 CDI 4MATIC 차종이고요. 이 차종은 SUV의 탈을 쓴 놈이라고 불리는 Q5의 고성능 모델 SQ5 모델입니다. bi-turbo 엔진에 313마력 출력을 발휘하는 차종이고요. 오늘 시승을 통해서 이 SQ5의 매력이 어떤 점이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했던 Q5 이미지에서 세련되고 고성능 달리기 선수의 이미지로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전면은 S모델답게 싱글 프레임 그릴, 무광 사이드미러, 알루미늄 roof bar, S 전용 엠블럼 등으로 한껏 멋을 냈고요. 측면의 21인치 휠과 후면의 4개의 쿼드 머플러, 디퓨저 등이 기존 Q5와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내에 앉아보면 계기판을 통해 고성능 모델이라는 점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인테리어에는 카본 소재가 부분 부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최신 steering wheel, SQ5 전용 기어 knob, 뱅앤올룹슨 오디오 사운드 시스템, 냉온 조절 cup holder, semi bucket seat, 알루미늄 페달 등이 Q5와는 다른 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현재 올림픽 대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SUV의 탈을 쓰고 있는 아우디 SQ5의 풀옵션 가격은 8천만 원대 후반이고요. 경쟁 모델은 BMW M50D, 포르쉐 마칸 S 디젤 정도로 꼽을 수 있겠네요. 하지만 가격만 놓고 보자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마칸 S 디젤은 옵션들을 이것저것 더하다 보면 2억에 근접한 금액이 나기 때문이죠. 이번 아우디 SQ5의 심장은 A7 55 TDI에서도 소개해드렸듯이 동일한 bi-turbo 3리터 313마력 66.3토크의 8단 팁트로닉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회전 질감은 상당히 만족스럽고요. 8단 변속기는 부드럽고 직결감이 정말 좋습니다. 엔진 미션에 대해 불만을 느낄 소비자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A7과 동일하게 NVH 소음 진동은 놀랍도록 신경을 쓴 흔적이 돋보입니다. 실내에 들려오는 소리라고는 음향을 진동으로 바꾸어서 가솔린 차량처럼 멋진 배기음을 인위적으로 내준 active sound 소리 정도가 전부네요.
현재 Drive Select 모드를 다이나믹에 두고 달려보고 있는데 피렐리 P Zero 타이어가 노면을 움켜쥐고 사륜구동 콰트로 시스템이 합세해서 고속주행에서의 차체 밸런스는 정말 일품입니다. 리어는 급차선 변경 시에도 스포츠카 뺨치는 날렵함을 보여주고 있고요. 급브레이크 시에도 정말 차량 밸런스는 무너지지 않고 끝까지 이 악물고 버텨줍니다. 제 두 번째로 중요한 서스펜션은 저속에서 나름 부드럽고 달리면서 딱딱한 게 아닌 아주 탄탄함을 잘 유지시켜 주고요. 지금 시트, 세미버킷 시트 홀딩 능력 또한 나무랄 곳이 없습니다. 정말 달리는 재미를 주는 브랜드를 추천해달라고 하면 저는 BMW, 아우디를 추천하고 싶고요. 오늘 이렇게 SQ5를 시승하면서 A7에서도 느꼈던 운전자와의 일체감, 즉 차와 하나가 된다는 부분에서 높은 점수를 주고 싶고요. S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면 RS 라인업이 있긴 하지만 일반 출퇴근용으로 타기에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S 정도에서 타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면성을 가진 SQ5의 존재감이 오늘 상당히 돋보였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 푸조 그랜드 피카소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